자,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소비자분이 저쪽에 계시는데 우리 소비자분이 얼굴 공개하는 걸 약간 이제 꺼리시네요. 그래서 이제 공개는 안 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만든 거 과연 이제 이제 뭐지? 뭐였지 이게?
이름이 이건 정해졌죠.
냉이곡괭이로 냉이를 어떻게 캐는지 한번 적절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냉이가 지금 요 앞에 있습니다. 소비자분께 제품을 드렸으니까 어떻게 캐는지 보시겠습니다.
이거 호미보다 낫네.
와,
잘 캐지네.
뽑히네요. 근데 뭐가 냉인지 모르겠는데. <laughs>
<laughs> 이게 됐네, 이게.
우와.
이게.
그럼 기존에는 다 호미로 캤나요?
이게, 호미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파야지.
아,
근데 이거는 콕 찍고 이렇게 하면 올라오네. 이렇게.
쏙쏙 뽑힌다는 얘기죠.
예. 이렇게. 한 번에 올라오잖아. 이렇게.
그럼 뭐 피드백을 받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.
호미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된다. 이렇게. 이렇게, 이 애는 이렇게 찍으면 그냥 올라오죠. 이렇게.
그러니까 그 원리가 저희가 이렇게 홈을 파놨거든요.
예.
이렇게 홈을 이렇게 파놔서 돌을 빠져나갈 수 있게.
그렇지. 아주, 예.
예, 요거 때문에 또 계속 한번. 근데 뭐가 아직도 구분이 안 돼요, 저는. 다 풀처럼 보여요.
이렇게 <laughs> 이 꽃피네.